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바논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영화 선교사입니다. 아, 코로나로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렇게 또 영상으로 함께 만나 뵙고 아, 레바논에 대해서 나누고 함께 레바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먼저 레바논에 대해서 좀 나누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작년 베이루트 폭발 이후에 레바논의 상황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전기가 열두 시간 이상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주유소마다 기름이 없어서 자동차에 기름을 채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별히 요즘은 빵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빵을 사려고 서로 줄 서 있는 모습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참 외부적으로 보면, 상황적으로 보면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러나 감사한 것은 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에서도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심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떤 외부적인 핍박과 어려움은 오히려 교회를 부흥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땅의 소망이 무너질 때 그곳에 오히려 하늘의 소망이 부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 교회도 매주 장소가 없어서 정말 예배를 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난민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옥상에서도 예배를 드리고요. 저희 밑에서도 예배를 드리는데 감당할 수가 없어서 지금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시리아 난민들뿐만 아니라 레바논 사람들도 이 어려운 위기 앞에 정말 소망이 없어서 지금 주님 앞에 나오며 레바논 교회 부흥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위기를 통해 오히려 시리아 난민들과 레바논 교회에 부흥을 주고 계시고 그들을 구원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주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며 일어날 것이고 곳곳에 처처에 기근과 지진과 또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전염병이 가득할 것이다. 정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이런 현상들을 통해 뭔가 시대가 심상치 않음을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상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야 하리니 그제서야 끝이 오리라. 이 말씀과 같이 복음의 역사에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거되면 그제서야 끝이 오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상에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이 고난 가운데 복음의 역사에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열방 가운데 많은 고난과 난리와 전쟁, 그로 인한 수많은 난민들의 발생으로 인해서 참 어려운 것 같지만 그 난민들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는요, 이 복음이 고난 가운데 고난을 뚫고 모든 민족에 증거되고 그리고 그제서야 끝이 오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호주의 상황이 어렵지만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전 세계로 흩어져 유린하고 있는 이 난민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가 함께 주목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코로나보다 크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믿음으로 기도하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 그 교회를 통해 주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주님은 여전히 열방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레바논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좀 기도를 요청드립니다. 먼저는 우리 레바논 경제의 안정과 정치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기도를 요청드리는 것은 이 경제 위기를 통해서 오히려 수많은 레바논 사람들과 특별히 청년들 가운데 그 가난해진 마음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돌이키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레바논 땅에, 레바논 교회에 참 부흥이 시작되도록 기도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도를 요청드리는 것은 우리 마라나타 교회와 우리 시리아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마라나타 교회의 부흥과 확장을 위해 기도를 요청드립니다. 양적인 부흥뿐 아니라 정말 이들이 참 제자로, 참 교회로 일어나서 복음을 들고 오히려 고난 가운데 자신의 민족으로 나아가고 우리 열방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우리 마라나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를 요청드리는 것은 추수할 것은 너무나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습니다. 우리 속히 코로나 잠잠케 하여 주셔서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미주교회, 특별히 호주교회 가운데 추수할 일꾼들을 이 땅으로 보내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